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새 생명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함께 찬송가 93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93장 예수는 나의 힘이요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굳은 은혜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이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생명을 떠나 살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40장 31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40장 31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016면에 있습니다. 이사야 40장 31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우리 삶에는 이 육체적인 피로뿐만 아니라 마음과 영혼의 지침이 찾아오곤 합니다. 이 직장에서 계속되는 스트레스와 또 가정에서의 책임감, 또 관계 속에서 갈등이나 경제적인 이 어려움 속에서 우리는 쉽게 지쳐갑니다. 때로는 아, 나는 이제 더 이상 버틸 힘이 없다라고 느낄 때도 있습니다. 또한 이 신앙생활을 지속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려 하지만 바쁜 일정 속에 점점 멀어지고 예배에는 나오지만 마음이 지쳐서 집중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이렇게 영적으로 탈진한 우리에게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라는 약속을 주십니다. 이 말씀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우리 삶의 실제적인 능력이 되는 약속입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으로 살아가는 삶은 무엇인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이사야 40장은 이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나라가 무너지고 성전이 파괴되며 포로로 끌려가 절망적인 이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들의 삶은 이 하루하루가 고난과 또 고통의 연속이었고 하나님의 구원이 과연 임할 것인가 의심하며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특히 이 바벨론 포로 생활은 단순한 이 노예 생활뿐만 아니라 그들의 정체성을 빼앗고 신앙을 흔드는 생활이었습니다.
이 바벨론의 문화와 신앙 체계 속에서 그들은 이 믿음을 유지하기 어려웠고 심지어 하나님의 침묵 속에서 낙심하는 이들도 많았습니다. 이러한 절망 속에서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 놀라운 소망의 메시지를 주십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라. 하나님을 기다리고 신뢰하는 자는 다시 일어서게 될 것이며 지치지 않고 달려가서 끝까지 견딜 수 있도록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공급받을 것이라는 약속의 이야기를 주셨습니다. 이 메시지는 단순히 이 바벨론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이 고난과 또 시련 가운데 낙심하고 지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시대를 초월해서 우리에게도 동일한 위로의 능력을 주시는 약속입니다. 이사야 40장 31절의 메시지는 이 신약에서 예수님과의 말씀과도 연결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할 때 우리는 참된 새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말씀은 단순한 이 육체적 쉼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삶의 무거운 짐을 지고 가고 있는 우리에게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과 새 힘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이 스스로의 힘을 의지하고 살아가려면 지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 우리의 짐을 맡겨드릴 때 우리는 이 주님께서 공급하시는 새로운 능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12장은 이 신앙의 경주를 달릴 때 우리가 어떻게 힘을 얻을 수 있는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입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우리가 이 자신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신앙의 길을 걸어갈 때 지치지 않고 끝까지 완주할 수 있습니다. 이 인간은 한계를 지닌 연약한 존재입니다. 우리의 힘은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 지쳐서 아무것도 하기 싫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은 순간을 경험하곤 합니다. 이 육체적인 피로는 휴식을 통해 해결할 수 있지만 이 마음과 또 영혼이 지치는 것은 단순한 휴식으로 회복되지 않습니다. 정말 우리도 이렇게 때로는 삶 속에서 이 바벨론 포로기와 같은 시기를 경험하곤 합니다. 이 끝이 보이지 않는 고난 속에서 모든 것이 막힌 것만 같은 상황 속에서 우리는 쉽게 낙심하거나 절망하곤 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내가 반드시 너희에게 새 힘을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에게, 우리에게 너희 힘이 아니라 나의 힘을 의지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앙망하다라는 것은 단순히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기대하며 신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치 이 아이가 부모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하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앙망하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이 있습니다. 첫째, 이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같은 힘을 주십니다. 독수리는 이 높은 곳까지 날아오르기 위해 강한 날개짓을 합니다. 그러나 이 상승기류를 타게 되면 힘들이지도 않고 높은 곳으로 날아갑니다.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스스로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다윗은 이 어려운 순간마다 하나님을 앙망했습니다. 사울왕에게 쫓겨 피난 생활을 할 때도 그는 자신의 힘으로 싸우려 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그를 이스라엘 왕으로 세워주시고 강하고 담대한 믿음의 지도자로 사용하셨습니다. 둘째는 다른 박질에도 피곤하지 않습니다. 곤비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이 단거리 경기가 아닙니다. 마라톤처럼 꾸준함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 인간적인 힘만으로는 끝까지 달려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있어야 우리는 완주할 수 있습니다. 엘리야 선지자는 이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들과의 대결 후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러나 이 승리 후 이세벨 왕후의 협박을 받았을 때 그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광야로 도망갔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지치고 절망하여서 하나님께 죽기를 간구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내서 떡과 물을 주시며 엘리야를 다시 일어나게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힘이 공급될 때 그는 다시 사명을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 역시 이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끝까지 신앙의 경주를 달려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걸어가도 피곤하지 않습니다. 이 믿음의 삶은 때로는 뛰어가는 순간도 있지만 때로는 이 묵묵히 걸어가야 하는 순간도 있습니다. 우리가 요셉의 삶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는 이 젊은 나이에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고 억울한 누명을 쓰고 또 감옥에 갇히고 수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의 신실함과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인해 결국 그는 애굽의 총리가 되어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었습니다. 우리도 이 하나님을 앙망할 때 우리의 걸음이 피곤하지 않도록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하나님의 힘을 삶 속에서 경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는 이 하나님과의 교제이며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받는 통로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시고 또 힘을 주십니다.
하나님을 앙망하는 삶을 살기 위해 우리는 이 기도의 자리를 지켜야 합니다. 때로는 기도할 힘조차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 순간에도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시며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십니다. 또 말씀을 붙들어야 합니다. 말씀을 붙들 때 우리의 영혼이 강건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새롭게 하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변화시켜 주십니다. 성경을 읽고 우리가 묵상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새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성경을 읽는 것은 단순한 이 정보 습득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교제이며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는 과정입니다. 다음으로는 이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신실하시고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을 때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힘은 한계가 있지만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게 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이 고난과 어려움이 찾아올 때 우리는 낙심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이 신앙의 여정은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장기적인 이 마라톤입니다. 우리는 하루 이틀만 믿음을 갖는 것이 아니라 평생 동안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은 순간적인 감정이나 환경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끝까지 인도하시는 길을 걸어 나아가는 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 바벨론 포로 생활이라는 긴 고난을 겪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결국 약속대로 그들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우리의 인생 역시 여러 어려움을 겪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 힘으로 인도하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공생애 기간 동안 수많은 시험과 고난을 겪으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본받아 신앙의 경주를 끝까지 달려가야 합니다. 이 때로는 지쳐 쓰러질 것 같아도 우리가 하나님을 앙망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붙드시고 다시 일어나게 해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할 때 우리는 독수리처럼 날아오를 수 있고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도 우리를 힘들게 하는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문제와 걱정이 우리의 마음을 흔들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을 붙들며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은 독수리처럼 높이 날아오르게 될 것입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다른 박질할 수 있으며 평범한 일상에서도 지치지 않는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날아오르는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삶에 무거운 짐을 지고 갈 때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때로는 낙심할 때도 있지만 주님을 바라볼 때 소망을 얻을 줄 믿습니다. 말씀을 붙들게 하시고 기도의 자리를 지키게 하시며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격려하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를 새 힘으로 채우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의 능력으로 가득 차게 하시고 이 힘을 다른 이들에게도 나눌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